춥지는 않겠거니.
여러분, 오늘 추운 일요일입니다. 일찌감치 왔어요. 자전거 좀 한번 또 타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있고요. 팔당 UTL입니다. 자전거 한 대 나왔습니다. 이 안에도 좋은 거 많이 있습니다, 여러분. 아주 좋은 것들 많아요. 오늘은 조금 가벼운 걸 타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제 건가요? 네, 잠시만요.
이거 친구를 하셔야 되세요.
예, 예, 알겠습니다. 예, 된 거죠? 예, 알겠습니다.
예, 따로 필요하신 거 없으세요?
예. 아니요, 없습니다. 예, 됐어요.
장갑이랑 갖고 오셨어요?
예, 가져왔어요. 예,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예. 자, 여러분, 이제 제가 이따 오늘은 청평을 꼭 가도록 하겠습니다. 라이딩 클럽을 꼭 가서 오늘은 한번 딱 촬영해 드리겠습니다. 여기 뭐 예봉산 이런 먹을 것도 많아요. 예봉정. 자, 가기 전에 이렇게 인증샷 얼굴 한번 이렇게 자 찍었습니다. 됐습니다. 추워.